어, 노루모이샜네. 오늘 전기가 정전이 돼버렸네요. 정전이 돼서 지금 한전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저 위에 전신주에 뭐 휴즈가 하나 있다는데 저 휴즈가 나갔는 것 같다고 그러네요. 어, 지금 이걸로 뽑아 올려서 이렇게 공사를 하려고 그러나 보네요. 네. 저 위에까지 탈지 모르겠네요. 올라가서 다 줬으면 좋겠구만은. 네. 요즘 참 기술은 좋습니다. 옛날 같으면 전신주 타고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했을 텐데, 이렇게 그냥 이제, 어, 장비로 해서 쭉 올라가네요. 어, 올라갑니다. 음, 아, 올라가전에요.
안 되나? 짧아. 잘해.
아, 짧다고 그러네요. 붐대가.
어, 고집에다 그, 그래, 그거 붙여갖고 안전 타고 올라가라. 너 시동을 왜 끌어?
아, 이 붐대가 짧아가지고 안 되는군요.
그거를,
안 돼갖고 이제
압축기를
그냥 맨투맨으로 올라가려고 그러는 모양이네요.
갖고 작업하면 된다.
음, 이렇게 한전차가 와 있고요. 음, 시간이 조금, 조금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.
음, 이 붐대가 저 위에까지 좀 닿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, 장비가 금방 끝냈을 텐데.
그거는 압축기. 목에다 걸어 그래.
어, 저 지금 작업하시는 분은 지금 이제 조금 신참이고, 요 밑에 있는 양반은 고참이고 그런 것 같네요.
쭉 뒤, 뒤 당겨보면 빠져버려.
어, 이제 좀 일하는 룰을 좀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래. 어. 그렇지. 그 매달려 내릴라? 예, 된다. 어, 저, 조심히 올라가. 그래, 올라가면 돼. 오케이. 어. 반대로 올라가야지. 그치. 그래. 어서 안전지 타라. 더 올라가지 말고. 어. 그렇지. 어, 안전지부터 잡아. 그렇지. 됐어. 너도 퓨즈 나갔나? 나갔습니다. 어, 전원부터 자르고.
휴저가 나갔다 그러면 휴저.
그래, 됐어. 더 올라가지 말고. 그거네. 어. 그래, 그거 중간에 놓고. 전원부터 잘라라. 그렇지, 그게, 위치, 위치, 그 뭐야, 그래. 그래, 그거부터 잘라야지. 사장이 내려놨다. 알겠습니다. 음. 어, 책 잘라보고. 물 나오지?
예.
어. 그냥, 그냥 쓰고, 그냥 그건 됐어. 뭐 어떻게 달려보래. 너는 테이프 감아놨나?
어, 저 위에도 휴저 같은 게 붙어 있나 봅니다. 아, 그렇죠. 저 휴저가 붙어 있어야 저 바로 가정으로 들어오는 메인 전선인데 저 휴저가 있어야 되겠죠.
어, 칼 가라.
음. 에이, 한전 여기 영양지사에서 나왔는데 영양지사도 똑같이 한전은 시내 직장이겠죠. 음, 직장으로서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뭐, 어, 좋은 직장에 속하고 있죠.
칼 가면 그거를 그 까불래. 예, 깔려. 어, 테이프 있는데. 자기 융착 까보놨나? 예. 봐라, 내가 오전에 그랬지. 그래, 자기 융착 까보면 그게 파이라니까. 처음에 작업할 때도 저서 그렇게 해가 가면 되지만, 그 다음 작업하는 사람 얘 먹어. 그거 가면 오면은. 맞지? 어, 그렇습니다. 막 뒤에 다 댕겨라, 이제. 어? 예. 오상아, 막 뒤로 던져.
겁니까?
어, 이거 누구 건데?
아,
어? 이거 누구 건데? 내 거라. 이 풀어져 버렸어요.
커버 씌웠나? 예, 씌웠습니다. 어, 여봐. 앞에 뒤가 봐봐. 하나, 어. 됐다.
마을 무선 방송 시스템입니다.
음, 이제 전기가 지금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. 보니까는 우리 저 방송 시스템이 어, 작동이 되네요.
내려가도 됩니까? 음.
이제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네.
이제 불 한번 켜보실래요?
하, 요 티비 메인이 들어왔는가 보면 알죠. 예, 들어왔습니다. 다 들어왔네요.
예.
씨씨티비 들어오고 다 들어왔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전기가 다 들어. 음.
겨울 되면 완전 팽창해져 버려.
어.
그러다가 뭐 단선이 돼요.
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전화를 내가 한번 드리려고 그랬었다고, 사실은.
<laughs> 근데, 예, 근데 제가 보기엔 이 딥이 지금 잡았는 딥은 아주 정상적인 딥이에요.
아, 그럼 뭐 일단 이대로 사용을 하죠. 뭐 해보고. 음,
여기서 만약에 더 당겨보면 겨울엔 전기가, 전선이 얼어보니까 탱탱해진다고.
음, 음, 음. 아니, 겨울에도 이렇게가 있었어. 계속 느슨해.
그 지금에서 괜찮지만 이게 전기라는 게 전선이라는 게 녹아 보면은 땡기죠.
어. 그러게요. 그, 그, 그 무슨 말씀이고 알겠는데, 그러게 알겠는데, 이게 뭐 정상이라 하니까 더 이상 할 말은 없는데, 이걸로 인해 갖고 서로 이제 피해가 없어야 되는데, 피해가 있을까 싶었어.
<laughs> 어, 만약에 이 유실수가 더 크고 자라고 이야기하면 그때 연락하세요.
어. 어.
그러면 저희들이 와갖고 안 되면 이쪽 전주에서 딥을 더 땡겨주든지 그건 해드릴게.
어. 어. 어.
근데 지금 봐서는 제가 봐서는 객관적인 기관에서는 그닥 땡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
음. 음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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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예.
만약에 사장님이 뭐 원래